이번에는 신도 행님이랑 세 번째 판. 이번엔 신도 행님이 도끼술 드셨어요. <laughs> 저도요. 이렇게 잘하는 분들 만나면은 재밌더라고요. 너무 피곤한 게 없, 없어져요. 아주. 잠깐만. 제가 방금 실수해가지고 잠깐만. 안 해야긴 했는데 이런 실수하면 안 되거든요. 잠깐만. 제가 아까 치명 한 대 때려가지고 이득이긴 한데 이런 거는 그냥 잡아줘야 돼요. 빨리. 폭이 뒤로 가는 걸 봤기 때문에 제가 자신있게 들어간 겁니다. 신도형님도 제가 개피인 걸 아셔가지고 달려오신 거라. 판단을, 폭탄을 잘 보셔야 돼요. 전 항상 페이크 쳐가지고 저한테 개인전 배우신 분들도 다 그렇게 하시고. 잠깐만. 아, 어, 못 맞추셨다. 다행이다. 폭탄 던지고 계셔가지고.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됩니다. 이 스나네라도 맞춰놔야 돼. 자기가 잡을 수 있을 때 상대를 못 잡으면은 이게 심리적으로 화가 많이 납니다. 아, 잠깐만, 이거 왜 안 터지지? 계속 이거 터쳐야 되는데. 어야. 저는 도망가면서 이게 스나 각을 재기 때문에 무작정 따, 제발. 아, 아, 이거 안 맞았어야 되는데. 안 맞았으면 이거 신도행님 멘탈 붐붐인데 붐붐. 아, 너무 잘하셔 근데. 아, 잠깐만, 이러면 안 됐어요. 제가 자꾸 이거 스치는데 저도 형님도 그렇게 뜬다고 하시니까. 아, 이게 안 맞는 건데 원래 서로 못 스친다고 하니까 어쩔 수 없는 거겠죠.
근데 뭐 어차피 맞추실 거였으니까 데미지가 들어가겠죠? 와, <laughs> 스나라도 맞출걸. 이게 한번 진짜 넘어지면은 가까이 붙어있을 때는 즉사입니다. 이게 원콤으로 나가지고 죽기 때문에. 잠깐만, 실수했어요 저 방금. 강한 척하면서 사이로 스나 넣어주고, 잠깐만, 어이 스나 이거를 또 그냥 맞춰버리셔. 아! 위로 나오면 상대가 예측을 못할 때도 있죠. 근데 진짜 재밌네요 이게. 아, 나 뭐하니? <laughs> 새벽이라 정신이 이게 오락가락하나? 아, 아, <laughs> 손가락이 다 꼬이네. 에, 먹혔다는데. 와, 오, 틈을 놓치지 않고 서로 어떻게 하는지 알고 있어. 아, 형님 지금 동점 만드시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형님. 버티겠습니다. 아! <laughs> 재미, 재밌네. 아, 재밌다. 아, 진짜 재밌네. 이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동점이 진짜 되게 많이 났어요. <laughs> 재밌네. 아, 이렇게 마무리.